깨끗하다, 깨끗하라. 그 전제가 뭡니까? 전에는 더러웠다. 그래서 하나님은 더러운 존재를 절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더러운 존재를 씻기셔서 사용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거듭나지 않는 사람을 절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니 목사님, 강사님, 저는요 거듭나지 않아도 착한 일 엄청 많이 했거든요. 저 자선 냄비에 돈 백만 원씩 넣었어요. 그리고 길 가는 사람한테 도와주고 친절하게 했어요. 그럼 그건 선행 아닙니까? 네, 선행이 아닙니다. 성경에서는요, 거듭나지 않는 것은, 거듭나지 않는 사람이 하는 선행은 선행이 아니다. 아니, 그러면서 거듭남이 뭡니까? 말 그대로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뭐라고요? 위로부터. 그래서 죽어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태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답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거듭남, 다시 태어나는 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그래서 디모데가 영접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예수님 영접했죠. 그러니까 예수님 영접한 자로 깨끗하게 살아야 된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당연히 와야 됩니다. 왜 거듭나야 됩니까? 왜 거듭나야 되죠? 우리가 영적으로 죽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죽은 존재이기 때문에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가 우리인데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다시 살아나는 것. 그것이 바로 뭐라고요? 거듭남, 깨끗함입니다.